우리나라가 군인들 월급을 못 준 적이 있었을까요? 아마 상상도 못 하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전 국민이 금을 모았던 그 참혹한 IMF 외환 위기 때도, 이천팔 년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뿌리째 흔들렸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심지어 전 지구가 멈춰섰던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도요. 대한민국은 단 한 번도, 정말 단 한 번도 나라 지키는 군인들의 월급을 밀려본 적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 대한민국 정부가 국방비를 제때 지급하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정확히 일조 오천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금이 연말에 딱 막혀버린 거예요. 대체 우리나라 재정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돈쭐경제에서는 이 숫자에 숨겨진 잔인하고도 위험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십 년 넘게 공무원 생활을 하며 산전수전 다 겪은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한 방송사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공직 생활 중 처음이라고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정치적 부담 때문에 국방비만큼은 항상 최우선으로 챙겨줬는데 막상 이천이십오 년 연말 장부를 정리하려니 금고에 돈이 정말로 없었다는 겁니다. 일조 팔천억 원이라는 거액이 공중에 붕 떠버렸고 기획재정부는 아예 자금 배정을 막아버렸습니다. 다급하게 일월 초에 일조 오천억 원을 긴급 지급했지만 이미 국가의 신뢰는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이 돈이 어디에 쓰일 돈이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어, 장병들 급식비 육 점 사억 원, 추운 겨울 내무바늘들 난방비, 심지어 적의 도발에 대비한 전투 예비 탄약 구매비 천칠백이십억 원까지 결제가 막혔습니다. 여러분, 탄약입니다. 탄약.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휴전국가에서 총알과 포탄 살 돈이 없어서 외상을 지거나 결제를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더 가슴 아픈 건 전역을 앞둔 장병 오천 명의 이야기입니다. 이 젊은이들은 십팔 개월 동안 나라를 지키며 매달 사십만 원씩 피땀 어린 돈을 모았습니다. 정부가 약속했거든요. 장병 내일 준비금이라고 해서 너희가 모은 만큼 국가가 지원금을 얹어주겠다고요. 그런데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받기로 한 그 돈이 일주일 넘게 지연됐습니다. 국가가 청년들과 맺은 가장 신성한 금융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우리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한국은행으로부터 무려 백육십사조 오천억 원을 빌렸었습니다. 한국은행을 마치 정부의 마이너스 통장처럼 쓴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백칠십삼조 원을 빌린 데 이어 역대 두 번째로 큰 금액입니다. 정부 예산이라는 게 사실 우리 집 가계부랑 똑같습니다. 월급날 세금이 들어오면 그걸로 생활비도 쓰고 애들 학원비도 내야 하죠. 그런데 월급날은 십 일인데 오 일에 급하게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합니까? 단기 대출을 받거나 카드 현금 서비스를 받죠. 이게 바로 일시차입금이에요. 문제는 백육십사조 원이라는 돈이 단기로 해결할 수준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건 지방 경제가 구조적으로 완전히 망가졌다는 마지막 경고 신호입니다. 그 결과 이천십육 년 현재 우리나라 총 빚은 천사십사조 원에 달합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의 벽을 넘어선 겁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십 퍼센트 초반을 유지하며 재정 건전성만큼은 세계 최고라고 자랑하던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요? 진짜 무서운 진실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국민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을 보면 국방부가 일월 초 각 군본부에 이월 예산을 평소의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만 쓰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전형적인 카드 돌려막기입니다. 작년에 못 준 돈을 올해 예산에서 당겨 쓰고, 그러다 보니 올해 예산이 모자라니까 다시 지출을 줄이는 악순환에 빠진 거예요. 왜 금고가 비었을까요? 정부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진짜로 돈이 없어서입니다. 지난 십 년간 정부 지출은 매년 평균 육에서 칠 퍼센트씩 늘어났는데 세금 수입은 그만큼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월급은 삼백만 원인데 매달 사백만 원씩 쓴 꼴이죠. 처음엔 예금 깨서 메우고 나중엔 빌려서 메우다가 결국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겉으로 보기엔 국방 예산이 육십육조 원으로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현금이 없어서 총알 하나 제때 못 사는 종이 호랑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재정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 우리의 세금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고 있는지 이제부터 그 오 대 원인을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국방비 일 점 팔조 원이 없어서 쩔쩔매는 나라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복지에는 대체 얼마를 쓰길래 이 난리가 난 걸까요? 그 숫자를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그마치 이백육십구조 천억 원입니다. 우리나라가 군인들 월급을 못 준 적이 있었을까요? 아마 상상도 못 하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전 국민이 금을 모았던 그 참혹한 IMF 외환 위기 때도, 이천팔 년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뿌리째 흔들렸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심지어 전 지구가 멈춰섰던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도요. 대한민국은 단 한 번도, 정말 단 한 번도 나라 지키는 군인들의 월급을 밀려본 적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 대한민국 정부가 국방비를 제때 지급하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정확하게 일조 오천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금이 연말에 딱 막혀버린 거예요. 대체 우리나라 재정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돈쭐경제에서는 이 숫자에 숨겨진 잔인하고도 위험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십 년 넘게 공무원 생활을 하며 산전수전 다 겪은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한 방송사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공직생활 중 처음이라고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정치적 부담 때문에 국방비만큼은 항상 최우선으로 챙겨줬는데 막상 이천이십오 년 연말 장부를 정리하려니 금고에 돈이 정말로 없었다는 겁니다. 일조 팔천억 원이라는 거액이 공중에 붕 떠버렸고 기획재정부는 아예 자금 배정을 막아버렸습니다. 다급하게 일월 초에 일조 오천억 원을 긴급 지급했지만 이미 국가의 신뢰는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이 돈이 어디에 쓰일 돈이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장병들 급식비 육 점 사억 원, 추운 겨울 내무반을 들 난방비, 심지어 적의 도발에 대비한 전투 예비 탄약 구매비 천이십억 원까지 결제가 막혔습니다. 여러분, 탄약입니다. 탄약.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휴전국가에서 총알과 포탄 살 돈이 없어서 외상을 지거나 결제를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더 가슴 아픈 건 전역을 앞둔 장병 오천 명의 이야기입니다. 이 젊은이들은 십팔 개월 동안 나라를 지키며 매달 사십만 원씩 피땀 어린 돈을 모았습니다. 정부가 약속했거든요. 장병 내일 준비금이라고 해서 너희가 모은 만큼 국가가 지원금을 얹어주겠다고요. 그런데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받기로 한 그 돈이 일주일 넘게 지연됐습니다. 국가가 청년들과 맺은 가장 신성한 금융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우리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한국은행으로부터 무려 백육십사조 오천억 원을 빌려 썼습니다. 한국은행을 마치 정부의 마이너스 통장처럼 쓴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백십삼조 원을 빌린 데 이어 역대 두 번째로 큰 금액입니다. 정부 예산이라는 게 사실 우리 집 가계부랑 똑같습니다. 월급날 세금이 들어오면 그걸로 생활비도 쓰고 애들 학원비도 내야 하죠. 그런데 월급날은 십 일인데 오 일에 급하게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합니까? 단기 대출을 받거나 카드 현금 서비스를 받죠. 이게 바로 일시 차입금이에요. 문제는 백십사조 원이라는 돈이 단기로 해결할 수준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건 지방 경제가 구조적으로 완전히 망가졌다는 마지막 경고 신호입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나라 총 빚은 천사백십사조 원에 달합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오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의 벽을 넘어선 겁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십 퍼센트 초반을 유지하며 재정 건전성만큼은 세계 최고라고 자랑하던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요? 진짜 무서운 진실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국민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을 보면 국방부가 일월 초 각 군 본부의 이월 예산을 평소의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만 쓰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전형적인 카드 돌려막기입니다. 작년에 못 준 돈을 올해 예산에서 당겨 쓰고 그러다 보니 올해 예산이 모자라니까 다시 지출을 줄이는 악순환에 빠진 거예요. 왜 금고가 비었을까요? 정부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진짜로 돈이 없어서입니다.
지난 십 년간 정부 지출은 매년 평균 육에서 칠 퍼센트씩 늘어났는데 세금 수입은 그만큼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월급은 삼백만 원인데 매달 사백만 원씩 쓴 꼴이죠. 처음엔 예금 깨서 메우고 나중엔 빌려서 메우다가 결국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겉으로 보기엔 국방 예산이 육십육조 원으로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현금이 없어서 총알 하나 제때 못 사는 종이 호랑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재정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 우리의 세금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고 있는지 이제부터 그 오 대 원인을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국방비 이천팔조 원이 없어서 쩔쩔매는 나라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복지에는 대체 얼마를 쓰길래 이 난리가 난 걸까요? 그 숫자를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그마치 이백육십구조 천억 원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예산이 칠백육십팔조 원 정도인데 그중 삼십칠 퍼센트가 복지라는 이름 아래 집행되고 있어요. 작년보다 무려 팔 퍼센트 넘게 늘어난 수치죠. 아니, 복지 예산 늘어나는 게 국민들 살기 좋아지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돈이 나가는 방식과 지속 가능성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이해해야 할 전문 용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경직성 예산이라는 겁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뜻은 쉬워요. 한번 정해지면 정부가 마음대로 줄일 수 없는 고정 비용을 말합니다. 기초연금, 아동수당, 건강보험 지원금 같은 것들이죠. 나라 살림이 어려워졌다고 해서 이번 달은 어르신들 연금 좀 깎겠습니다 라고 할 수가 없는 법으로 딱 박혀있는 돈입니다. 가장 무서운 건 기초연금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매달 약 삼십삼만 사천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수급자만 무려 육십만 명에 달하죠. 그런데 이 칠십 퍼센트라는 기준이 참 묘합니다. 많은 분이 기초연금은 정말 가난한 어르신들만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진실은 다릅니다. 이 기준은 부동산 자산보다는 당장 들어오는 소득을 중심으로 봅니다. 그러다 보니 강남에 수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도 은퇴해서 별다른 월급이 없으면 나라에서 주는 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녀가 대기업 임원이라 용돈을 수백만 원씩 줘도 본인 장부상 소득이 영 원이면 세금으로 주는 연금을 받는 구조예요. 더 큰 문제는 인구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대한민국은 노인 인구 천천만 명 시대를 열었습니다. 오 년 뒤엔 천이백만 명, 십 년 뒤엔 천오백만 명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정부가 아무런 새로운 정책을 펴지 않아도 기초연금 예산은 매년 수조 원씩 자동으로 불어난다는 겁니다. 집안에 돈 벌어올 사람은 급격히 줄어드는데 매달 용돈 드려야 할 어르신은 매년 백만 명씩 늘어나는 꼴이죠.
여기에 건강보험 지원금 십이조 원도 복병입니다. 어르신들이 많아지면 병원 갈 일도 많아지죠. 건강보험 재정은 이미 고갈 위기라는 말이 나온 지 오래입니다. 보험료를 올리는 것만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결국 여러분이 낸 생쪽 같은 세금 십이조 원을 일반 회계에서 떼어다가 건보 재정의 구멍을 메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나가는 돈은 이렇게 폭주하는 기관차 같은데 들어오는 돈은 어떨까요? 세금 걷는 능력이 지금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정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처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수결손 십조 원, 이천이십사 년 사조 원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보다 육조 원 가까이 덜 걷혔습니다. 무려 삼 년 연속으로 세금이 계획만큼 안 들어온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첫 번째로 반도체 경기가 회복세라고는 하지만 법인세는 여전히 부진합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실적을 회복했지만 그 밑에 중견기업과 중소기업들은 여전히 고금리와 고물가에 신음하며 적자 상태거든요. 법인세는 이익이 나야 내는 건데 허리가 끊긴 우리 기업들이 세금을 낼 여력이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거래의 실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국 아파트 거래량이 역대 최저 수준이었어요. 집을 안 사고 안 파니까 취득세와 양도소득세가 걷힐 리가 없죠. 세무서 입장에서 보면 가장 큰 고객인 부동산 시장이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세 번째는 과거에 실시한 감세 정책의 부메랑입니다. 법인세 최고 세율을 내리고 종부세를 완화하면서 정부는 기대했습니다. 세금을 깎아주면 기업들이 그 돈으로 공장도 짓고 사람도 뽑겠지? 하지만 현실은 어땠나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기업들의 사내 유보금은 천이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투자는 안 하고 현금만 쌓아두고 있는 겁니다. 결국 정부는 곳간만 열어주고 세수만 잃어버린 꼴이 됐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나갈 돈은 법으로 딱 정해져서 무섭게 불어나는데 들어올 돈은 경기 침체와 정책 실패로 뚝 끊겨버린 겁니다. 이 지독한 불균형이 결국 국방비 미지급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불러온 핵심 원인인 것이죠. 자, 여러분, 세금은 안 걷히는데 나갈 돈은 정해져 있다는 것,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심각하게 들여다봐야 할 괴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집을 너무나 불려버린 공공부문의 거대한 고정비 폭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대한민국 공무원 수가 몇 명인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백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국방부 장병 오십만 명은 뺀 수치예요. 순수하게 행정 업무를 보는 공무원만 백십오만 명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전력, 도로공사, 수자원공사 같은 공공기관 직원이 약 사십만 명입니다. 이들을 모두 합치면 무려 백오십만 명이 넘는 거대 인력이 나라 돈으로 운영되는 공공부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이 많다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들에게 들어가는 천문학적인 비용이에요. 공무원 한 명의 평균 연봉을 오천만 원이라고 아주 보수적으로만 잡아도 백십오만 명이면 연간 인건비만 오십칠조 원이 나갑니다.
여기에 각종 수당, 연금 부담금, 복지 비용까지 모두 더하면 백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이 매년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공공기관들이 떠안고 있는 빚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엘에이치의 부채는 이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우리 생활의 필수인 전기를 공급하는 한국전력은 누적 적자가 사십조 원을 넘어섰죠. 이 빚에 대한 이자만 해도 매일 수십억 원씩 연간 수조 원이 나갑니다. 상식적으로 이렇게 적자가 심하면 구조조정을 하거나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노조의 반대와 정치적 부담 때문에 살을 빼는 건 고사하고 오히려 조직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빚과 이자는 고스란히 국가 재정의 부담으로 돌아오고 그 피해는 결국 여러분이 내는 전기료 인상과 세금으로 메워지게 됩니다. 자, 이제 눈을 돌려 우리 이웃들의 일터를 한번 볼까요? 민간 경제의 상황은 더 처참합니다. 특히 우리 경제의 한 축인 건설업계는 지금 그야말로 줄도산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건설업계의 현주소를 보세요. 작년 한 해 동안 법정 관리를 신청한 중견 건설사가 아홉 개나 됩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회사들이 쓰러지고 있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는 금리입니다. 금리가 높으니 피에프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게 된 거죠. 둘째는 미분양입니다. 집이 안 팔리니 현금이 돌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결정타가 있습니다. 바로 정부와 공공기관이 공사비를 제때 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엘에이치가 떠안고 있는 미분양 주택이 수만 회 달하다 보니 자금 사정이 나빠졌고 이로 인해 신규 공사 발주는커녕 이미 진행 중인 공사 대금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기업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건물 안 짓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도급 업체, 자재업체, 현장 노동자들까지 수만 명의 생계가 막힙니다. 이들이 돈을 못 벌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부가가치세가 안 걷힙니다. 결국 나라 금고는 더 비게 되는 악순환의 늪에 빠지는 것이죠. 이 퍼펙트 스톰의 영향은 이제 우리 아이들의 학교까지 덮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의 돈줄에 의존하다가 동반 추락하고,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이 차 추경에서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이조 원이나 깎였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라는 건 중앙정부가 거둔 내국세의 약 이십일 퍼센트를 자동으로 교육청에 나눠주는 구조입니다. 중앙정부 세금이 안 걷히니 교육청 돈도 자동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 결과 이천십육 년 일월 현재 전국 교육청들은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아침을 못 먹고 등교하는 아이들을 위한 조식 지원 예산을 육십 퍼센트나 삭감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요즘 우리 사회의 큰 문제인 학교 마약 예방 교육 예산을 아예 없애버렸어요. 경기도는 고등학교 교과서 구입비까지 줄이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동안 지방교육청들은 돈이 남는다며 선심성 복지에 돈을 아끼지 않았는데 이제 비상금인 기금까지 거의 다 써버린 상태입니다. 결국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나갈 복지비는 자동으로 늘어나고 공공부문 인건비는 줄일 수 없는데 기업들은 무너져서 세금은 안 걷히고 지방정부는 돈이 없어서 아이들 밥값까지 깎고 있는 상황. 대한민국 재정은 지금 모든 위험 요소가 동시에 폭발하는 임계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지출은 계속 늘어나는데 수입은 정체된 태생적으로 지속 불가능한 시스템을 우리가 운영해왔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를 듣고 나면 정말 한숨만 나오실 겁니다. 세금은 안 걷히는데 나갈 돈은 넘쳐나고 군인들 밥값까지 밀리는 이 상황에서 정말 우리에게 희망이 있긴 한 걸까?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너무 절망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이 벼랑 끝에 섰다가 기적처럼 살아 돌아온 나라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먼저 독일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독일 하면 검소함과 원칙의 나라죠. 그들은 이천구 년에 아예 사고를 쳐버렸습니다. 단순한 법이 아니라 나라의 뿌리인 헌법에다가 재정준칙이라는 걸 박아버린 거예요. 이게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정부가 나라 경제 규모에 비해 영 점 삼오 퍼센트 이상 빚을 내는 건 위헌이다 라고 못 박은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법이냐면요. 정부가 돈을 더 쓰고 싶어도 헌법재판소가 무서워서 못 쓰는 구조를 만든 거예요. 그럼 경기가 안 좋을 땐 어떡하냐고요? 독일 사람들은 참 영리했습니다. 경제가 좋을 때 세금이 많이 걷히면 그걸 다 써버리는 게 아니라 비상금 통장에 꼬박꼬박 저축을 해뒀습니다. 그러다 코로나십구 같은 진짜 위기가 터졌을 때만 한시적으로 규칙을 풀고 그 비상금을 꺼내 쓴 거죠. 그리고 위기가 지나가자마자 다시 칼같이 자, 이제 다시 빚내지 말자 하고 원칙으로 돌아갔습니다. 덕분에 독일은 유럽의 온갖 경제 위기 속에서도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스웨덴은 더 극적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스웨덴은 지금의 우리보다 훨씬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었어요. 은행들이 줄줄이 망하고 국가 부도 위기까지 갔었죠. 그때 스웨덴 정치인들과 국민들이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복지를 계속 누리고 싶다면 나라 곳간부터 튼튼하게 채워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들이 도입한 게 지출 상한제입니다. 삼 년 단위로 우리는 딱 이만큼만 쓸 거야 라고 한도를 딱 정해놓고 선거가 있든 말든 정권이 바뀌든 말든 그 한도를 절대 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스웨덴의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겨우 삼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넘어서서 쩔쩔매는 것과 비교하면 얼마나 여유롭고 든든한 상황인지 감이 오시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가요? 우리도 이천이십 년부터 이런 법을 만들겠다고 말만 무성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순간까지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어요. 정치인들은 당장 표를 얻기 위해 돈을 더 쓰겠다고만 하지 빚을 줄이자는 소리는 인기가 없으니까 아무도 안 하는 겁니다. 국제신용평가사들이 한국을 보며 이제 한국의 재정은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니다 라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천육 년 일월 현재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두 가지 시나리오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 A입니다. 지금처럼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복지를 계속 늘리고 빚으로 돌려막기를 하는 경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천사백십사조 원에서 시작한 빚은 노인 인구 폭증과 함께 이천삼십 년이 되면 천팔백조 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지디피 대비 육십사 점 칠 퍼센트라는 비기축 통화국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치솟죠. 이때가 되면 매년 내야 하는 이자만 구십조 원입니다. 여러분, 구십조 원이면 우리나라 국방비보다 훨씬 큰 돈이에요. 세금 걷어서 나라를 지키거나 복지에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빚쟁이들 이자 주는데 다 써버리는 빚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결국 신용등급은 추락하고 환율은 치솟고 제이의 IMF 구제금융을 받는 비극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나리오 B는 지금 당장 고통스럽더라도 수술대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첫째, 기초연금 같은 복지를 정말 어려운 상위 오십 퍼센트에게 집중하는 선별화를 단행합니다. 여기서만 연간 팔조 원이 절감됩니다. 둘째, 공무원 신규 채용을 오 년간 동결하고 조직을 슬림화합니다. 인건비 오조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셋째, 엘에이치와 한전 같은 적자 구덩이 공공기관을 과감하게 구조조정합니다. 여기서 또 십조 원이 절약되죠. 여기에 규제를 풀어서 민간기업들이 투자를 하게 만들면 세수는 저절로 늘어납니다. 이렇게 오 년만 허리띠를 졸라매면 이천삼십 년 국가 채무를 천오백조 원대로 묶어둘 수 있습니다. 빚이 줄어드니 이자 부담도 육십조 원대로 낮아지죠. 이렇게 아낀 돈으로 우리는 미래 먹거리인 에이아이, 로봇, 우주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재정 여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집으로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시나리오 A는 빚이 무서운 줄 모르고 계속 카드를 긁다가 결국 집을 잃고 자녀들에게 빚더미를 물려주는 부모입니다. 시나리오 B는 당장 외식 줄이고 옷 안 사 입으며 오 년 고생해서 빚을 다 갚고 자녀들에게 깨끗한 집과 학자금을 물려주는 부모인 셈이죠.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으로 무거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일 점 팔조 원의 국방비 구멍, 이건 단순히 행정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배에 물이 차오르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음입니다. 군인들 밥값이 밀리고 총알 살 돈이 없어서 결제를 못하고 청년들이 제대할 때 받기로 한 지원금이 지연되는 나라.
이런 나라에서 과연 어떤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독일과 스웨덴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당장 재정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정치인들이 표를 위해 돈을 뿌리겠다고 할 때 우리는 그 돈 나중에 누가 갚느냐고 당당하게 물어야 합니다. 재정 준칙을 법으로 만들어서 국가가 함부로 빚을 내지 못하게 감시해야 합니다. 국가 경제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가장 처참하게 무너지는 건 결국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돈쭐경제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국방비가 제때 지급되고 우리 아이들이 빚 걱정 없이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드는 건 결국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의 깨어있는 눈과 목소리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이 위기의 진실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쭐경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